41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문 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손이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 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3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6척인데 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5척이요 그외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3면의 넓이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 있는 빈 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 들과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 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들의 현관과 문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재단의 높이는 세척이요 길이는 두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문의 두짝이요, 저문의 이 문의 두짝이요 저 문의 두짝이며 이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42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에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0척이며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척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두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열척이요, 길이는 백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3층인데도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한 방의 바깥 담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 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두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재와 속재재와 속건재, 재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 뜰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곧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